오늘 우리 함께 생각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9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9장 19절부터 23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요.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반복해서 나왔던 여호와 하나님 요셉 인생의 주어라는 제목으로 함께 본문 말씀을 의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요셉 인생의 주어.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특별히 창세기 39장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서 어쩌면 이 이야기가 참 우리 주변에 이런 기구한 운명을 사는 사람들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을 때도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은 어떤 때는 이게 뭐 참 실화 같은 이야기야, 드라마틱한 드라마 같은 이야기야. 근데 과거에 우리가 참 가난하고 전쟁 후에, 한국 전쟁 후에 어려웠던 시절에는 참 요셉과 같이 고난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참 주변에 많이 있었어요. 한국 전쟁 시에 가족과 헤어지거나 또 가족과 사별하거나 또 그 당시에는 또 나라가 또 너무 가난했고 그래서 참 극적으로 인생의 반전을 이룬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살기가 좋아지고 모든 것이 풍요로워지고 편리해진 시대이기는 하지만 옛날처럼 그런 인생의 극적인 반전 드라마, 이런 것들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살면서 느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참 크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참 아무리 인생의 역전 드라마가 쉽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삶을 인도하시면 그가 형통한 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들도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느 누구든지 그가 형통한 자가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아주 오래전에 고대 이집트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 이야기가 위로가 되고 또 한편으로는 위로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은, 그래, 그때 살아계셨던 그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하게 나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삶 속에 우리 교회와 우리 공동체의 삶 속에 함께 하신다면 우리도 요셉처럼 형통하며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17절 18절에 보디발의 아내가 지금 보디발에게 거짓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요, 19절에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19절에 보면 그의 주인이 아내에게 이야기를 듣고 심히 노했다. 엄청 화가 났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그래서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심히 노했기 때문에 아마 요셉이 그 벌로 감옥에 갔다, 이렇게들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 죄값으로 지금 명분상 죄값으로 지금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옥에 갇힌 것이 과연 죄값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요셉의 신분은 이집트 파라오 왕의 경위 시위대장, 경호실장의 책임자의 종이에요. 그 노예 신분으로 그 주인 마님을 겁탈하려고 했다고 하는 사건이 생겼으면 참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닌데, 노예가 감히 주인 마님을, 사모님을 그런 엄청난 일을 시도했다? 그러면 죽음이죠.
고대 이집트에도 그랬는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사극에도 보면 주인이 아끼는 무슨 그릇이라든지 주인이 아끼는 무엇을 하나 그냥 종들이 잘못 관리하면 매를 심하게 맞는다든지 심지어는 좀 고약한 주인을 만나면 죽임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고대 이집트 사회에서 그렇게 고위직에 있는 사람의 부인을 겁탈하려고 했다. 그것도 그냥 일반적인 실수가 아니에요. 참 요즘에도 이 참 강간죄는 참 엄청난 죄인데, 이런 엄청난 죄를 저질렀는데 강력범죄인데 그냥 단순하게 옥에 가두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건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옥에 가둔 거예요. 그거는 아마 이 결정을 한 것이 아마 보디발이었을 건데요. 보디발이 그 결정을 한 것은 아내의 말보다는 요셉의 됨됨이를 더 믿었기 때문에 그래도 자기의 체면이 있고 아내가 또 얼마나 실세인지는 모르지만은 아내의 말도 있고 주변에 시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무죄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옥에 가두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보디발이 심히 노했다 하는 말은, 심히 대단히 화가 났다는 말은 아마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제 나름대로 추측에는 아마 자기 아내에게 참 음란하고 방탕한 아내에게 화를 낸 것이 아닌가라고 추론하고 있습니다. 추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요, 얼굴에 그 사람의 사람 됨됨이가 나타나는 거. 얼굴이 아무리 예뻐도, 얼굴이 아무리 잘생겼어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마음 상태가 얼굴에 나타나는 거. 아무리 가면을 해도요. 평소에 음란하고 방탕하고 이런 것들에 늘 생각하고 그런 것에 젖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얼굴이나 표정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보디발이 몰랐을까요? 보디발은 파라오 왕의 경호로 책임자입니다.
사람의 눈빛 하나만 봐도 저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비록 자기 아내지만 자기 아내가 지금 와서 아마 길길이 뛰는 장면이었을 거예요. 그 옷을 가지고 요셉의 그 벗어놓은 옷을 가지고 이제 막 요셉에게 그 자기의 치부를 드러내지 않고 요셉에게 그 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아마 소리를 질렀을 수도 있고 별의별 얘기를 다 했을 텐데 그 모습을 보면서 물론 뭐 요즘처럼 CCTV가 있는 게 아니니까 알 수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보디발은 그 상황을 들을 때에 아, 이것은 자기 아내가 잘못했다 하는 것을 아마 직감적으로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 앞에 내용에 보면 요셉이 모양이 모습이 준수했다. 여러분, 요즘에는요 성형기술도 발달하고 영양 상태도 좋아서요, 요즘에 젊은 청년들 보면 참 준수하고 잘생긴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요, 성경에 나오는 준수하다는 이 표현은 그냥 외적인 모양이 그냥 깎아놓은 것처럼 모양이 잘생긴 것뿐만이 아니라 얼굴에서 그 사람의 인품이 나오는 거예요. 품위가 나타나고요, 사람의 됨됨이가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 참 연세 드신 어르신들 가운데도 참 연세 드셨지만 참 곱다, 곱게 늙으셨다, 품위가 있다, 우리 그런 거 느끼잖아요. 저는 오늘 이 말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참 나이 드시면서 우리가 어른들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얼굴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우리 얼굴에서 삶의 경륜이 묻어나고 품위가 묻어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그래서 20절에 보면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다. 이것만 단순하게 요셉이 옥에 갇혔다는 내용만 가지면 요셉이 참 벌을 받아서 옥에 갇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오히려 요셉을 보호하기 위한 보디발의 생각일 수도 있고, 어쩌면 하나님께서 보디발에게 그런 지혜를 주어서 요셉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왕의 전담, 왕과 국사를, 왕의 죄수를 가두는 것. 그러니까 이 옥은요, 보통 감옥이 아니죠. 특수 정치범 가운데서도요, 아주 고위 그냥 잡범들이 아니고 일반 잡범이 아니고, 이게 지금 요셉의 제목은 뭐예요? 주인 마님을 겁탈하려고 했던 강간 미수죄예요. 이거는 굉장히 파렴치한 범죄입니다. 그런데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에 두었다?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요셉에게 있어서 정말 적극적으로 보호받고 요셉이 나아갈 수 있는 곳이었다라고 오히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게 하시고 그리고 은혜를 받게 했다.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예요. 히브리 말로 은혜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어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이것은 그냥 종교적인 은혜 단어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우리가 너무너무 필요한 단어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지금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이 사태가 종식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종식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만이 종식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은 단순하게 종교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피조물인 모든 인간들은, 아니 피조물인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태국에서 사역하는 태국 선교사인데요. 요즘에도 밤에는 날씨가 저는 추워요. 좀 이상하죠? 사람들이 온도 불과 몇 도 차이에 그렇게 민감해요. 하나님은요, 천지 창조한 이래 지금까지 인간들의 적합한 그 체온에 맞는 온도를 쭉 그 기온과 이런 것들을 쭉 지금까지 관리하고 계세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사람이 다룬다든지 기계가 작동한다든지 그냥 우연히 된 거면 그냥 이것이 얼마든지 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편차 없이 계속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우리 경험해봤잖아요. 조금만 온도가 올라가면 더워서 살 수 없고요. 조금만 낮으면 추워서 살 수가 없고요. 농작물들 피해가 있고, 농작물들 피해가 입으면 우리 살기가 빡빡해지고 얼마나 어려워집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골고루 묻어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은혜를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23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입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은요, 저는 전에 옥에 갇힌 게 무슨 형통한 거야. 그리고 옥에서 그냥 같이 죄수로 일하는 게 징역 살아가지고 거기서 죄수들 하는 일들 있잖아요. 일하는 게 무슨 그게 은혜인가 했는데 형통한 건가 했는데 이것이 정말 형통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나온 이 왕의 죄수들을 통해서 거기 들은 죄수들은 오해를 받았든지 사실이든지 간에 나라를 경영한 사람들이에요. 국사를 담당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 통해서 국가 경영을 배우고 그 당시 세계 최대의 강국이었던, 우리가 고대사 역사를 보면 지금부터 한 4000년 전에는 세계 최대의 강국이 나일강 문명을 이루었던 이집트 제국이었어요. 그 나라의 왕의 죄수, 왕과 관련된 일들 하던 사람들이 와서 허물이 있거나 오해를 받았든지 간에 어떻게 됐든지 간에 거기 와서 있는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서 국가를 배울 수 있다. 경영을 배울 수 있다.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이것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형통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39장 내에서 요셉의 인생이 처음에 1절부터 5절까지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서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또 팔려가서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그의 삶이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요셉의 인생의 주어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요셉 때문에 복을 더하게 주셨다라고 하는 여호와께서라는 주어가 계속되고 있어요. 그 후에 요셉이 조금 안정되어서 그가 보디발의 집에서 일들을 맡을 때에 오히려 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유혹이 있었지만 요셉은 꿈 있는 사람이었고 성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본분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지 않았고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서 결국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의해서 모함을 받게 되는 이것까지 했는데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손길이 작용했다는 것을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다시 또 이 부분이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다. 똑같은 공식이에요. 요셉이 처음에 노예로 팔려갈 때의 상황과 똑같이 모함을 받아서 지금 옥에 갇힙니다. 얼마나 참 억울한 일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라고 하는 말씀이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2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라는 말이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동일한 상황 속에서 그 배경만 좀 달라지고 시대만 좀 달라졌지만 아마 지금은 스케일이 좀 더 달라졌겠죠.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요, 오늘 각자 사람의 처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조그만 자영업자로서 조그마한 가게 하나 하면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큰 기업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큰 대기업이라든지 국가를 경영하면서 정치하는, 난 이 설교를 대통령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를 경영하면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어려울 때 그 사람의 상황과 신분과 처지에 따라서 어려움의 단계가 있지만은 이 단계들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가 형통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엄청난 소망입니다. 복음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 요셉이라는 사람은 참 그래서 참 그 시대에 참 훌륭한 사람이 되었어. 그래서 큰 일을 했다. 그 사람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이야기가 오늘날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가 돼야 되고, 우리가 섬기는 우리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국가, 우리 공동체의 이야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오래전에 이집트 땅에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요셉은 죽었지만 오늘 그 하나님은 지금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오히려 그때보다 더 적극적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각자 각자에게 임해서 정말 지금 소망이 없는 것처럼 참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또 경제적으로 앞으로 더 어렵다고 한다. 또 앞으로 더 질병이 유행할 수도 있다. 여러 가지 불안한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문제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어가 되어주시면은요, 요셉 정도 또는 요셉보다 더 훨씬 더 어려운 상황, 또 억울한 상황, 또는 요셉보다 가벼운 상황이 되어도 그 상황 상황 case by case대로 그 상황 상황 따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기도회를 모인 우리 기도 동역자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때문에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국가, 우리 사회가 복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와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이 형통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도전 주고 싶은 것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우리의 삶의 주어가 여호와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주어가 될 때는 물론 우리가 능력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좀 더 남들보다 조금 잘할 수는 있겠지요.
아멘.
그러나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그 정도가 아니잖아요. 더 많은 일들, 더 보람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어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 하나님, 요셉 인생의 주어, 이 제목입니다. 이 제목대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렇게 함께 모여 기도하기 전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잠시 요셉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함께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 인생의 주어가 되어 주셔서 그의 삶을 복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가 축복의 통로로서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과 민족과 세계를 구원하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어 주신다면 우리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사회와 교회와 국가가, 우리 집안이 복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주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